피치는 발레리나. 글 그림 이다현. 이제 7살이 된 피치는 커다란 나무의 둥지에서 엄마와 동생들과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멀리 여행을 다녀온 아빠가 아주 커다란 상자를 사오셨어요. 그건 바로 텔레비전이라는 것이었죠. 늘 심심하던 피치와 동생들은 너무 좋았지요. 채널을 여기저기 돌리다가 피치는 우연히 발레 공연을 보게 되었어요. 발레리나를 본 피치는 발레와 사랑에 빠지고 말았어요. 발레리나가 되고 싶다. 다음 날부터 피치는 발레리나가 되는 꿈을 꾸기 시작했지요. 피치는 엄마에게 졸라댔어요. 저 발레 학원 보내주세요. 며칠 뒤 피치는 학원에 갔어요. 학원에 들어가니 피치와 같은 새 말고도 많은 동물들이 발레를 배우고 있었어요. 심지어 호랑이와 여우도 있었지요. 겁이 덜컥 난 피치는 걱정하며 교실로 들어갔어요. 교실에 들어간 피치는 처음으로 무지개 자세를 배웠어요. 무지개 자세랑 거꾸로 선 거미 자세였죠. 아이고 허리야. 피치는 처음 해보는 자세라서 너무 힘들었어요. 너무 어렵다. 그날은 집에 가자마자 코를 골며 잤어요. 다음 날이 되었어요. 많이 피곤했지만 피치는 포기하지 않고 또 발레 학원에 갔어요. 오늘은 다리 찢기를 배울 거예요. 선생님의 말씀에 피치는 깜짝 놀랐어요. 다리를 찢는다고요? 피치는 다리를 진짜 찢는 줄 알았던 거죠. 물론 정말 다리를 찢는 건 아니었지만 다리가 찢어질 정도로 아픈 자세였어요. 그런데 주변을 둘러보니 다른 친구들은 아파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다리를 찢는 거예요. 심지어 다리가 짧은 돼지도요. 아무도 아파하지 않네. 왜 나만. 피치는 눈물이 날 정도로 아팠거든요. 그때 선생님이 다가오셨어요. 괜찮아. 처음부턴 잘할 수 없단다. 집에서 여러 번 연습하면 좋아질 거야. 선생님의 응원에 피치는 그제야 기분이 좋아졌어요.
발레 학원이 끝나고 집으로 간 피치는 바로 그날부터 다리 찢기를 매일 연습했어요. 밥을 먹을 때도 다리를 쫙 벌리고 먹고 텔레비전을 볼 때도 다리를 찢고 봤지요. 심지어 잘 때도 다리를 쫙 벌리고 잤지요. 도대체 피치가 왜 저러지? 가족들은 달라진 피치의 모습을 보며 고개를 갸우뚱했지요. 몇 날 며칠을 이렇게 연습하던 피치는 다리 찢기를 드디어 성공했어요. 선생님과 친구들 앞에서 성공한 동작을 보여줬지요. 모두 놀라며 박수를 쳐주었어요. 이렇게 이 동작을 빨리 한 친구는 없었는데 정말 연습 많이 했구나. 참 잘했다. 선생님의 칭찬에 피치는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. 그날은 선생님이 피치에게 바이킹도 가르쳐 주셨어요. 고개를 높이 올려서 발을 등 뒤로 잡는 건 힘들었지만 성공하니 너무 재밌었어요. 선생님이 피치에게 말씀하셨어요. 피치는 발레리나가 금방 되겠는걸? 선생님의 칭찬을 또다시 들은 피치는 신이 나서 집에 가자마자 가족들 앞에서 바이킹을 보여주었지요. 한 달 후 발레학원 게시판에 공연 안내가 붙었어요. 피치는 전단지를 보고 가슴이 콩닥거렸어요. 백조의 호수에서 주인공을 꼭 하고 싶었거든요. 하지만 주인공으로 뽑히려면 오디션에 통과해야 했어요. 게시판을 본 다음 날 오디션이 열렸어요. 바로 주인공을 뽑기 위해서였죠. 피치도 주인공이 되고 싶어서 참가했어요. 피치가 무대에 오르자 많이 떨렸어요. 그걸 안 친구들이 피치를 응원해 주었지요. 피치야, 잘할 수 있어. 피치는 친구들의 응원에 오디션을 잘 볼 수 있었어요. 그리고 드디어 발표가 시작됐어요. 두구두구두구. 과연 피치가 백조의 호수에서 주인공 공주가 될 수 있을까요? 피치도 친구들도 서로 떨렸어요. 선생님이 발표하셨어요. 백조의 호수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피치! 피치는 깜짝 놀라 폴짝 뛰어올랐어요. 그리고 무대 위에서 붕붕 날아다녔어요. 피치는 그 이후로 더 열심히 발레를 연습했어요. 그래서 어른이 되었을 때는 국립발레단에 들어갔지요. 이렇게 어릴 때 꿈이 이루어진 피치는 너무 행복했어요. 여러분들도 꿈을 이루기 위해 피치처럼 노력해보세요. 꼭 이루어질 거예요.